플러팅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맞아요.
재밌는 걸 좋아해서
유머러스예요. 굉장히.
그렇게 하면은 많이 이렇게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무슨 얘기를 하는지 잘 들어주고 네, 이렇게 턱도 좀 이렇게 받쳐서
공감과 집중. 어머, 어머.
어, 중요하죠, 중요하죠.
네. 아, 이게
한번 다시 받쳐주시겠어요? 아, 이거죠? 이거죠, 이거죠.
고백하자면 저는 사실 오늘 이 자리를 위해서 그 포털에 플러팅이 뭔지 검색을 해봤어요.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이미도 씨.
아니, 저 잠깐 준비한 게 있어요.
이미도, 예, 예. 준비하셨어요. <laughs>
그 저의 섹시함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어필하죠. 네, 옆모습으로 해가지고요.
섹시한 선. 예. 음.
고개를 항상 이렇게 거의 그러니까 조금 아픈 것처럼 계속 해야 되거든요. 계속 어디가 아픈 것처럼 네, 계속 네.
예쁘다, 예쁘다.
아, 애초에 그렇게 틀어서 앉으시는 거예요?
예뻐. 아, 네네네.
아.
근데 제가 척추 측만증이 요즘 네, 보통 일어나가지고 일어나.
그냥 일어나만 주시겠어요? 이게 플러팅이죠. 예. 아.